안국군. 내 바다에는 외로운 섬이 없다. 조각배 옆에 또 하나의 배, 그리고 또 하나의 배. 끝없는 그리움이다. 파도는 삶을 쓰다듬는 은유. 물고기가 꿈 찾아 하늘을 날기 위해 지느러미에 날개 달고 땀방울 뚝뚝 쏟아낸다. 바다는 하늘이 되고 하늘이 바다가 되니 가슴은 그리움에 허공이다. 내 하늘에는 슬픈 별이 없다. 산새 옆에 또 하나의 새, 그리고 또 하나의 새. 지독한 보고픔이다. 구름은 추억 따라 흐르는 세월. 땅에서 발을 떼지 않고 땅을 디디려니 가슴 속에 그대 위한 꽃밭조차 가꾸기 힘들구나. 꽃이 하나 싹 틔워 붉은 꽃 피우는데 저 숨결은 꽃잎의 흔들림일까? 내 삶은 수평선이 없다. 편하다고 단추만 누르려 말라. 둥둥 허공에서 떠다닐 수 있거늘 가끔은 저는 플러그를 확인해야 한다. 서로 존중하고 위로하며 살아도 아쉬운 게 어디 낯익은 본분 하나뿐이던가. 문득 바라본 산 너머 산, 산줄기는 늘 그리운 쪽으로 뻗는다.
네, 최수련 수필가님께서 이 행사의 여는 시를 낭송해 주셨습니다.